사작을 준비했거든요. 어. 자. 아, 근데, 가와 이분이 좀 센데, 어, 디오 받고, 디오 받았네. 어. 형님들 혹시나, 이 성님이랑 일 대일 하는 거 보고 싶습니까? 안 보고 싶죠? 예. 어, 일 대일 하자 가네. 오. 일 대일 좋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이것도 무슨 캐릭이야? 이거, 이게 형님인가? 자, 일단 첫 번째는, 우리 경수 형님이 싫어하는 일 대일 해보겠습니다. 아, 일단 이거 보니까 피 뜬 것 같거든요? 야, 이 형이 뭐 캐릭을 하나 받아왔네? 뭐야. 일단 제가 듣기로는, 일단 제가 먼저 일 대일 해보고요. 파워 본주 형님도 방송 보고 있는데, 어, 일단은, 자. 자, 좋습니다, 형님들. 자, 우리 경진이 형님도 이렇게 일 대일 하는 거 좋아하시나 모르겠는데, 니아가 진다 한 표. 알겠습니다. 자, 남자 자존심 게임. 일단 제가 먼저 해보고 제가 만약 진다. 아, 코춤도 없다고? 오케이. 그럼 코춤 일단 딜, 딜, 딜부터, 아, 바로 하고, 바로 해요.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자, 하면 바로 갑니다. 자, 유튜브가 가요. 약세팅 제대로 갑니다. 아, 알았어. 아, 아파, 아파, 아파. 자, 일단 일 대일 한번 해볼게요, 형님들. 경진이 형도 잘 보세요. 뒤에 확인했고, 아, 기다려봐, 일로 와요. 오, 무섭네. 자, 시작! 약을, 어, 약이 없긴 한데, 어, 자, 좋아요. 시작. 자, 형님들. 보여드릴게요. 이 형님 잘하시는 분인데, 또 그렇다 해서 제가 또 지는 사람 아니죠, 형님들. 자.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홍구? 보여드리겠습니다. 홍구? 좋습니다. 어, 아이디 닉네임은 is, is K, is. 굉장히 세시고 육차가 옷이 굉장히 탐란하고 이쁘네요. 좋습니다. 니아가 진다 한 표 제가 이겨보겠습니다. 어, 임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어. 나, 나 알아봐 주셔서 감사하고요. 알아봐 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해요. 갑니다. 비껴 들어갔죠? 실력 안 줄어들었습니다. 자, 따이! 내가 누구? 고생하셨습니다. 굉장히 좋은 캐릭이신데 일단은, 일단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어, 이제, 그렇죠. 일자가 좀 좋다. 어!
I can see my own silhouette. I'm getting stronger, step by step. The clock is ticking, but there's no time for regrets. I've been flying from town to town, from London to Taiwan.
고생하셨습니다. 야, 형님들 내가 일단 이기긴 했는데, <laughs>
Your soul.
가와, 가와, 가와 파는 방송 해도 됩니까?
We will fly above the sky. We are
가와 파는 거 생중계해드려요. 가와 캐릭 스펙이 괜찮을 건데. 일단 고생하셨어요.
heroes tonight. We will fly above.
일단 경수 형이 제가 이겼는데, 어, 경수 형님 보셨어요? 고생하셨습니다. 아, 근데 또 가와 형님이 일부러 봐준 거지, 형님들아. 예? 가와 형님 또 방송 출연 많이 하셔가지고 또 기컨 존나 잘하시는 분인데, 예? 사실상 내가 이길 수가 없어요. 어, 뭐, <laughs> 형님 왜 그래? 쪽팔려서 아, 왜 그래? 어, 뭐야, 이거, 이거, 어. 아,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가와 형님이 봐준 거라니까, 형님들아. 이거는 이제, 어, 딜 자체가, 이거 미안한데 파워가 더 셌어. 가와 형님 내가 또 스승님이셔가지고 내가 이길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딜발로 그냥 뽀록이다. 근데 형님도 제가 이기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제, 어, 이게 약간 내가 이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다. 가와 형님은 딜이 훨씬 약한데도 이제 해준 거다. 이렇게 하면 괜찮은 건가? 어, 이게 저는 또 겸손합니다, 형님들. 제가 이긴 게 아니에요. 가와 형님이 약간 좀 빡센 거를 한 거야. 일단 가와 형님이 먼저 하자 하긴 했거든? 어, 어, 근데, 어, 또 재밌었어. 존나, 유튜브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어. 유튜브 올리면 진짜 내가, 나는 제, 꿀잼인데, 내가 물어봐야겠다. 아, 씨, 뭐야. <laughs> 나중에 일 년 뒤에 올려도 되나요?
어. 일 년 뒤에 올리면 가능할 것 같은데? 어차피 그, 그, 나중, 그, 나중 되면 바로 올려도 된다. 오늘, 그럼 오늘 방송하고 올리도록 할게요. 저, 자, 허락 맡았고요. 일단 경수 형이 이겼습니다. 자, 일단 재밌게, 재밌게 보셨나요? 깔끔하게. 와, 전설 본주 이 형님. 이 형님은 안, 캐릭 차이가 존나 나서. 어, 어, 안녕하십니까? 예? 어, 싸우고 있나 보네요? 아, 일단 경진 형님이랑 다른 분들 어떻게 보셨어요? 예, 솔직히 근데 내가, 내가 유리한 상황으로 했어. 솔직히. 자. 그리고 코튼도 없었고, 저 드워프가. 맞지? 자, 아무튼 반응, 반응도 없다. 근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히려 좋다. 자. 자, 일단 작업을, 작업, 아, 듣기만 했어요. 아무튼 형님, 그게 방금 남자 대 남자 싸움이었어.